이번엔 세계를 충격과 공포에 빠뜨린 기묘한 유산 저주 TOP 십을 들고 왔어요. 이건 단순한 미신이 아니에요. 수백 년을 거쳐 수많은 사람들에게 일어났던 실제 사건들, 저주받은 유산들의 이야기예요. 십이. 바빌로니아의 저주 조각상, 움무가바르 조각, 사라짐, 영국 사우스런던 박물관 전시 후 실종, 추정 불가 일억 원 이상. 전시되면 불운과 사고가 이어졌다는 전설의 조각상. 고대 바빌로니아에서 전해진 이 조각상은 여신의 분노가 깃들어 있다고 전해졌어요. 전시가 시작되자 박물관 직원들이 원인 모를 병에 걸리거나 사고로 다치기 시작했고 결국 조각상은 저주받은 유산이라 불리며 전시 중단 후 사라졌습니다. 지금도 어디에 있는지 누가 소유하고 있는지 알 수 없어요. 구 위 테카무나의 전설, 마오리 부족 유물, 뉴질랜드 마오리 부족, 일부는 박물관, 수천만 원 수억 원. 마오리 전사들의 유골과 조각상은 저주의 대상으로 여겨짐. 이 유물들을 건드린 외국 탐험가들 중 일부는 실종되거나 사고로 사망했으며 심지어 박물관 전시 후 이상한 기운에 시달리는 직원들이 속출했다고 합니다. 마오리 부족은 이 유물들을 성스러운 조상이라 여겨 무단 촬영도 금지하고 있어요. 이 유물에 접근하려면 반드시 부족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규율이 있죠. 팔 위 호프 다이아몬드, 미국 스미소니언 자연사 박물관, 약 삼천오백억 원. 만진 사람마다 비극이 닥친다는 다이아몬드. 무려 사십오 점 오이 캐럿의 이 보석은 아름답지만 치명적인 저주를 담고 있어요. 이 다이아몬드를 소유한 귀족과 왕족들은 파산, 이혼, 심지어 사망까지 겪었습니다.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도 이 보석을 거쳐간 인물로 그들의 비극적인 최후는 이 보석의 저주 때문이라는 설이 지금도 회자되고 있죠. 칠 위 오지에서 발견된 죽음의 부메랑, 오스트레일리아 박물관 보관 중 미공개. 만지면 사고가 잇따른다는 부메랑 유산. 호주 원주민의 영혼을 달랜다고 여겨졌던 부메랑이 박물관에 전시된 이후 전시 관계자들에게 잇따라 사고가 발생했어요. 떨어지거나 손을 댄 사람마다 골절이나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전설이 전해지죠. 결국 박물관 측은 원주민 부족에게 유물을 돌려주었고 그 후로 사고는 멈췄다고 전해져요. 육 위 킹 투탕카멘의 무덤 저주, 이집트 룩소르 무가치, 역사적 가치만 추정. 발굴 이후 참여자들에게 연쇄적인 죽음이 이어짐. 천구백이십이 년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가 이 무덤을 열자마자 스폰서였던 로드 카나본이 원인 모를 병으로 사망했어요. 이후 발굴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병, 사고, 자살이 이어졌고 무덤을 여는 자는 죽는다는 고대의 경고 문구가 현실이 됐죠. 현재도 이 무덤에 손을 대는 건 조심스러운 일로 여겨집니다.
오 위 안네벨 인형의 실화 버전 로버트 인형, 미국 플로리다 키웨스트 박물관, 약 삼천만 원. 사진을 찍거나 무단 접촉하면 저주에 걸린다는 인형. 천구백 년대 초 어린 소년이 갖고 놀던 인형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집안에서는 이상한 소리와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현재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으며 사과 편지를 보내야만 저주가 풀린다는 전설이 있죠. 인형 앞에서 장난치거나 무례하게 굴면 불운이 따른다는 이야기, 방문객들이 직접 겪은 사례도 엄청 많아요. 사 위 잉카의 황금 해골, 비공개 국가기관 보관 추정, 수십억 원 추정. 만지는 자마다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했다는 전설. 잉카 제국이 멸망할 당시 비밀리에 묻은 황금 해골이 천구백 년대 발견됐는데요. 이를 손에 넣으려던 고고학자, 수집가들이 모두 이상한 방식으로 사망하거나 실종됐다고 해요. 결국 정부기관에서 회수해 비공개 보관 중이라 알려졌으며 지금도 황금 해골의 위치는 기밀 중의 기밀로 분류되어 있어요. 삼 위 비엔나의 저주받은 바이올린, 오스트리아 비엔나 고음악 컬렉션, 약 팔억 원. 연주하면 고통을 느끼거나 악몽에 시달린다는 악기. 이 악기는 천칠백 년대 제작되었으며 처음 소유자는 연주 도중 광기를 느껴 자해했고 이후 연주자들은 악몽, 손 마비, 우울증 등 이상 증세를 겪었다고 해요. 지금도 연주 전엔 허가된 자만 연주 가능이라는 경고가 붙어 있습니다. 들리는 소리는 정말 아름답지만 끝나고 나면 정신적 피로가 어마어마하다고. 이 위 벨위치의 저주, 미국 테네시주 벨 가족 땅, 토지 포함 약 십억 원. 이 지역에 들어서면 환청, 신체 이상, 실종 경험 사례 다수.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유령 전설 중 하나로 벨 가족이 살던 이 집터에서는 이상한 환청, 물건의 움직임, 그리고 마을 사람들의 실종까지 발생했다고 해요. 이후 이곳은 접근금지 구역으로 변했으며 지금도 들어가면 정신 이상이나 기이한 현상을 겪는다고 전해집니다. 일 위 다이아나 왕세자비의 유산 의상, 영국 왕실 기밀 보관 수십억 원. 다이애나가 입었던 특정 드레스가 전시될 때마다 주변에서 사고와 비극이 발생한 사례 다수. 왕세자비가 입었던 드레스 중 일부는 저주받았다는 소문이 도는데요. 특히 한 드레스는 박물관에 전시되자마자 관람객 중 사고로 병원에 간 사람들이 이어졌고 박물관 직원도 이상한 환청과 환영을 겪었다고 합니다. 결국 해당 드레스는 철수 조치되었고 영국 왕실은 그 이후 의복 관련 유산 전시를 극도로 조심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단순한 전설이라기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겪은 사건들, 그리고 지금도 그 진실을 아무도 모르는 유산들. 저주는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미스터리일까요? 아니면 인류가 무시한 경고의 역사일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유산들 중 어느 걸 가까이 할 수 있겠나요? 혹시 아무리 돈을 준다 해도 절대 소장하고 싶지 않은 건 어떤 건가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